애플의 스티브 잡스는 수술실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말했다. 가장 후회되는 일은 건강한 삶에 대한 책을 미리 읽고 질병에 대비하지 못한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립니다. 다스려진 마음은 행동의 근원이 되죠. 해가 지날수록 몸이 불어나는 걸 느껴며 죄책감에 불편하셨나요? 당장에 운동을 해도 금방 지쳐서 작심삼일 다이어트 식단으로 체중 감량하려는 식단이를 위해 고수다가 대상포진 환자였던 시절 식단의 중요성을 깨닫고 진정한 식품연구원으로 인도해준 인생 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는 만큼 건강한 다이어트가 보이고 스스로 식단을 지키지 못하면 다이어트도 이룰 수 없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아침과일 습관입니다. 지은이는 류은경님이고 출판사는 샘터입니다. 고수다가 인사이트 받았던 내용만 딱 요약해서 다이어트 면역 건강에 필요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저자 소개. 류은경, 대학에서 수의학을 전공했다. 동물보다는 사람의 질병 치료에 관심이 많아 국립암센터와 서울대학교 의학연구원에서 일했다. 암세포로부터 자유로운 인류를 꿈꾸며 신약 개발에 몰두했으나 인위적인 약의 힘으로는 질병을 극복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고 해독과 영양을 기본 원리로 삼는 자연의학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건강한 신진대사가 이루어지는 몸에서는 노폐물과 불필요한 지방이 빠진다는 것을 깨닫고 가장 건강한 다이어트를 시도한 결과 아침 과일 다이어트를 완성하였다. 후식으로 먹던 과일을 아침 과일로 바꾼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러운 체중 감량 소식을 전해주었다. 잘못된 다이어트로 인한 요요 현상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간 건강과 신진대사의 회복이 되는 근본적인 다이어트 방법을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다. 평생 살찌지 않는 몸으로 만들기, 아침과일 습관, 건강하고 요요 없는 다이어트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딱 5분 집중하세요. 제 한 장 건강한 다이어트는 소화에서 시작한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배에 가스 찬 경험 있으시죠? 분명 골고루 잘 먹었는데 이상하게 배가 더부룩하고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살이 안 찌려면 소화가 잘 되고 몸도 가뿐해야 한다고 합니다. 소화란 섭취한 음식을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분해하는 과정이다. 배부르게 먹어도 살이 찌지 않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내가 섭취한 음식의 영양소를 완전히 분해하여 흡수하고 모두 에너지로 사용하는 것이다.
완전 연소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 활발한 소화력이다. 동시에 다양한 음식을 마구 섞어 먹으면 소화가 아니라 부패가 일어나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잘 먹고 잘 소화시킬 수 있을까? 다양한 영양이 섞여 있는 음식을 완전히 소화시키고 연소시켜 몸에 쌓이는 것이 없는 상태가 성공한 다이어트이다. 우리 몸은 탄수화물과 지방과 단백질을 다 소화시킬 수 있는 소화 효소를 가지고 있다. 이 세 가지 효소는 동시에 같이 일을 하는 것보다 좀 따로 일하는 것이 더 좋다. 각각의 소화 효소가 활성화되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다. 고수다. 요약. 첫째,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 소화가 잘 되어야 한다. 둘째, 복잡한 음식 배합보다 단순한 배합이 더 좋다. 오늘은 아침과일 습관의 한 장 1챕터 건강한 다이어트는 소화에서 시작한다였습니다. 저자는 내 몸을 챙기며 자연스럽게 하는 식단 다이어트 권하면서 아침 과일을 시작한 분들이 체지방 감량뿐 아니라 알레르기, 원형 탈모, 소화장애, 위염과 당뇨가 개선되며 소중한 건강을 얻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과일 언제 얼마나 먹는다? 식전 공복에 사과 500 먹는다. 이제 요요 걱정 건강하게 과일 먹는 타이밍 알았으니 오늘부터 아침 과일 습관 어떠신가요? 당신의 건강을 응원하는 고수다와 함께 공복 과일 하세요. 건강식단.